해. 얼굴 안 나오게 한다.
아, 나 나오게 해줘.
어?
자, 이거 저 알리에서 이거 샀어. 전지가위. 이거 배터리 충전기에서 5만원. 어머, 이거 잘라?
응, 응,
이거? 오. 여기서 안 보여, 썩은 게. 이거 하얗게 된 것만?
어.
와, 좋다.
그 옆에도 있네.
이거야?
어. 저 옆에도 하나 있어.
어디요?
그 옆에.
안 보여요, 여기서.
옆에, 여기.
뭐? 요거?
됐다.
이거?
어, 어,
옮겨, 씨.
아, 진짜 좋다. 이거예요? 이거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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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됐어?
응. 그리고 이건 요거.
이거 앞에? 아, 이렇게 색깔이 하얘진 걸 자르라는 거지?
어,
여기 잘라도 돼요?
어, 거기 잘라.
와, 잘 잘리는데?
됐어. 그리고 저거는 어떻게 하냐?
뭐?
저 높은 데.
예?
저 높은 데 있는 거.
아, 뭐 손질을 못하지.
나중에 사다리로 해, 저건. 지금 저 시키지 마.
아니, 이건 다음에.
어, 그래.